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96일차입니다. 더 큰 특권에 따른 더 큰 책임. 갈릴리의 도시들, 특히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많이 보고 들을 수 있는 특권을 누렸습니다. 그 도시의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선포에 열렬한 반응을 보이기도 하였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올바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 큰 특권을 누리면서도 예수님께 올바로 반응하지 않는다면 더 큰 심판에 직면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갈릴리의 도시들은 구약에서 심판받은 도시의 대명사로 불리던 두로와 시돈, 그리고 심지어 소돔보다 더 큰 심판에 직면할 것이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보거나 들을 수 없었던 메시아의 기적과 가르침을 그들은 보고 들을 수 있는 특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메시지가 얼마나 좋고 그것을 얼마나 자주 듣는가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메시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강단과 다양한 매체에서 더없이 좋은 설교들과 강연자들이 넘쳐납니다. 다른 선교 지역들에 비하여 대단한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좋은 메시지를 자주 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그 메시지에 대한 참된 반응입니다. 기적들을 동반한 예수님의 메시지는 회개의 반응을 촉구합니다. 사람들은 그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서 열광적으로 반응하지만 정작 회개하라는 촉구에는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서도 복음의 핵심을 선포하는 메시지를 들을 기회들은 적지 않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듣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메시지의 핵심인 회개하라는 촉구에 반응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는 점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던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기에 심판받으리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한국교회 교인들 가운데서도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아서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과 같은 운명에 직면할 자들이 적지 않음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더 큰 특권에 따르는 더 큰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고 늘 말씀의 메시지에 전심으로 돌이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반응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살아내려고 결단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십 년간 교회 생활을 했는데 마지막 때 주님께 외면당해서 심판받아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해지는 그런 비참한 운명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마음 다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